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부산의 한 고삼 학생들이 교사를 상습적으로 불법 촬영한 사실이 드러나 파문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피해 교사들은 학생들에게 내려진 강제 전학 처분은 실효성이 없다고 반발하고 있어 교권 강화를 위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김혜민 기자입니다.
부산 A고등학교는 지난해 말 B군 등 삼 학년 학생 세 명이 일 년 동안 교사의 신체를 불법 촬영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B군 등은 주로 치마를 입고 온 교사를 대상으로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하는 척 시선을 끈 뒤 휴대전화로 불법 촬영을 일삼았는데 피해 교사는 여덟 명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들의 범행은 지난해 십일월 B군이 촬영을 시도하다가 교사에게 발각되면서 드러났고 확인된 불법 촬영물만 삼백 장에 달합니다. 이 학교를 담당하는 교육지원청은 지난달 교권보호위원회를 열고 가해 학생 세 명에게 강제전학 처분을 내렸습니다. 심각한 교권 침해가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이들이 진학을 앞둔 고삼인 점을 고려해 퇴학 처분은 내리지 않았습니다. 피해 교사들은 가해 학생이 이미 대학에 합격한 상황에서 강제전학은 실효성 없는 징계라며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한 피해 교사입니다.
사실은 그 학생들이 너무 좋은 조치를 받은 거죠. 전학은 그냥 전학 이 사실밖에 없고 얘네가 다 수시도 합격한 상황이라서 정상적으로 대학에 입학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때문에 교권보호위원회가 서울 서희초등학교 교사 사망사건 이후 교육지원청 소관으로 넘어온 뒤에도 전문성과 객관성을 갖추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조경선 부산 지부장입니다.
교권보호위원회가 이관은 되었지만 현재로서는 준비 정도가 너무 약하다. 때로는 교육적이지도 않고 단호하지도 않고 그렇게 되는 경향들도 있다 하는 거.
한편 학교 측으로부터 수사를 의뢰받은 부산경찰청은 휴대전화 분석 등 증거 확보를 마무리하는 대로 피의자 조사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민입니다.
부산 아파트 시장이 매매가 하락과 전세가 상승이라는 극명한 온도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아파트 입주 물량은 십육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며 전세 상승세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강민정 기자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부산의 아파트 전세 가격은 전주 대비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하며 울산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연제구와 수영구는 대단지 입주 이후에도 전세 수요가 몰리며 각각 영 점 일 퍼센트와 영 점 영구 퍼센트의 상승률로 전세 가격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반면 부산 지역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했는데 지방에서도 하락폭이 큰 지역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올해 부산 전세 시장은 입주 물량 부족으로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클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올해 부산의 입주 예정 물량은 총 구천여 가구로 지난해보다 육천백여 가구 감소하며 이천구 년 이후 십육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부산 진구가 삼천팔백여 세대, 강서구가 삼천육백여 세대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반면 연제구는 삼백여 세대, 수영구는 신규 입주 물량이 아예 없어 전세가 상승세를 억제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부동산 서베이 이영래 대표입니다.
수영, 남구, 해운대구 중심으로 해서 전세 가격이 오르다가 이러한 추세가 하반기가 되면은 어, 동래 연제 쪽으로도 확산이 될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입주 물량 부족과 대기 수요가 맞물려 해운대구, 남구, 수영구 등 주거 선호 지역을 중심으로 전세가 상승 압력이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입주 가뭄 속 전세가 상승세가 이어지며 부산 주택시장이 새로운 시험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강민정입니다.
중견 건설사 비자금 관련 수사 정보를 유출한 혐의로 기소된 검찰 수사관에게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부산지법 동부지원 형사 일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지난해 삼월까지 건설사 수사 정보를 유출하고 사천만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 검찰 수사관 A씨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A씨에게 금품을 건넨 건설사의 차남 B씨와 임원 C씨에게는 징역 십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이들을 연결해준 브로커 D씨에게는 징역 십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부산시가 원도심 지역 산복도로 고도 제한을 대폭 완화합니다. 재정비안을 보면 수정 삼 지구와 서대신지구는 고도 제한을 폐지하고 영주지구와 동대신지구, 부민지구와 남부민지구, 시민아파트지구와 보수아파트지구는 제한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시는 이 같은 재정비안에 대해 오는 십오일부터 다음 달 삼일까지 의견을 수렴해 고도 제한 완화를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부산경찰청은 최근 부산 남구 박수영 국회의원 사무실에서 일어난 점거 농성과 관련해 집회 참가자에 대한 고발장을 접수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박 의원 측은 지난달 이십팔일 사무실을 점거했던 집회 참가자 중에 여섯 명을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과 업무방해 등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당시 지역 시민사회단체와 노동계 관계자 등 수백여 명은 사무실 앞에서 박 의원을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비판하는 대규모 집회를 열었고 일부는 사무실 안에 들어가 항의하며 충돌이 빚어졌습니다.
지난해 김해공항 국제선 승객이 코로나십구 이후 처음으로 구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한국공항공사 항공통계를 보면 지난해 김해공항을 이용한 승객은 모두 천오백칠십오만 명으로 이 가운데 국제선 승객은 구백만 육천여 명이었습니다. 이는 전년보다 삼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코로나 이전인 이천십구 년 국제선 승객이 구백오십구만 명에 달했던 것 이후 다시 구백만 명대를 회복했습니다. 부산시는 전 세계적으로 홍역이 유행하고 있어 해외여행 전 홍역 백신 접종을 완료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자료를 보면 지난해 발생한 홍역 환자는 삼십일만 명으로 유럽과 중동 순으로 많았고 국내 홍역 환자 마흔아홉 명은 모두 해외 유입이나 그와 관련된 환자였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부산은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사 도까지 떨어져 춥겠습니다. 낮 기온은 오 도까지 올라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급격한 기온 변화와 낮은 기온으로 인한 건강관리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산의 지금 기온 영 점 삼 도, 습도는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차유진, 기자 정혜린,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